네, 안녕하세요. 박현상입니다. 어, 오늘 일월 사일이고요. 어, 출근을 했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장 같은 경우는 네, 열 시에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한참 종목을 어떤 걸 보-, 볼까 이런 식으로 좀 고민하고 있는 시간이었고요. 일단 뭐 원래는 그 이렇게 증권사에서는 시장 개장할 때, 첫 개장할 때 아침에 뭐 갖다 놔서 먹거든요. 뭐 그래서 뭐 김밥을 먹든 치킨을 먹든, 그래서 올해도 잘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올해는 모든 증권사에 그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일종의, 어, 우리 증권사 다니면서 재미인데 일단 아쉬운 부분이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간단하게 뭐 회의도 못했고요. 코로나 때문에 일단 조용한 연초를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올해도 분위기는 좋지 않지만 시장은 좋을 거니까는 잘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최근에 뭐 종목들을 아침에 좀 말씀을 드릴 때 일단 대부분 이제 뭐 레포트 종목을 가지고 오든지 뭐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부터는 레포트를 제가 좀 정리를 좀 해서, 어, 정리를 해서 조금은 그런 어떤 식의 어떤 종목들이 오늘 괜찮을까 좀 미리 좀 뽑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리 준비를 좀 해봤어요. 좀 깔끔하게 정리를 했죠. 박선수티비 오늘의 관심주 섹터를 좀 준비를 해봤고요. 일단 제일 처음에 나온 종목이 이게 제가 뽑아놓은 게 피아이 첨단 소재예요. 뭐 일조 팔천억 정도, 일, 일조 천억 정도 되고요. 오엘이디 섹터인데 최근에 뉴스 같은 거 좀 살펴보시면은 어제 오늘 나온 뉴스인데, 어, 파이브지 점유율 삼성전자가 독보이게 일 등이었는데 아이폰 십이가 나오면서 아이폰이 따라잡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역시 아이폰이 좀 아, 글로벌리하겐 삼성전자보단 세긴 세구나 라는 느낌이 좀 들었고, 그러면은 아이폰 관련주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논리에서 출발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피아이 첨단 소재가 사 분기 실적, 이게 에프피씨비라는 오엘이디 이쪽이 좋아질 거기 때문에 사 분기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올 것 같고요. 그 외형 성장이라든지 이익률 개선이 이천이십일 년 영업이익이 팔백억 정도 예상을 해요. 팔백삼십억. 그러면은 지금 일조 정도 되기 때문에 환산을 하면 열한 배, 열두 배? 그러니까 이 정도면 부담이 없는 상황이고, 오엘이디 쪽도 올해 롤러블이라든지 뭐 폴더블 이런 쪽이기 때문에 작년에 움직이지 않았던 섹터 중에서는 올해 오엘이디도 움직일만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로 피아이 첨단 소재를 좀 말씀을 드렸고요. 차트 보면서 좀 말씀드리면은 피아이 그죠? 요즘 안 오른 종목은 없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주목하는 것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좀 눌려 있었다. 그리고 갭 떠서 시작을 한다면은 오르면은 여기 신고가 위치에 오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적이라든지 업황 측면에서는 부담이 없다. 이렇게 좀 정리해 드릴 수 있겠고요. 월덱스 좀 말씀을 드리는데 내용은 안 썼어요. 왜냐면 지난번에 소개를 시켜드렸기 때문에. 월덱스가 좀 신규로 주목하는 이유는 편하게 이런 쪽, 월덱스가 있는 쪽 같은 경우가 안 움직였다는 겁니다. 다른 종목들 다 신고가 쓰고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게 이제 신고가를 조금 썼고요. 다른 종목 대비해서 덜 움직였다라는 측면이 투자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약바이오 쪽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아시다시피 이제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일월 십일부터 할 텐데 어, 요건 좀 지울게요. 응, 잘못 썼네. 응. 삼성전자 쓰다가 지웠고요. 레고켐바이오 같은 경우도 내용만 나왔어요. 내용 나왔는데 이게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대형 제약사들 쪽, 예를 들어서 메드팩토라든지 레고켐바이오 쪽이 세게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 이런 부분이고 라이센스 아웃 많이 기대되고 있고요. 그래서 레고켐바이오, 음, 어, 이제 들리는 얘기로는 레고켐바이오가 제일 많이 올해 오를 것 같다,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워낙 대기하고 있는 쪽이 에이디씨 플랫폼 기반으로 한 신약 개발 업체죠. 그래서 꾸준할 가능성은 있기 때문에 뭐 자리는 좀 부담이 있죠. 하지만은 최근에 이런 종목들이 신고가를 쓰면서 새로운 시세를 시작하는 것만큼 이 종목도 참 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그리고 미, 산업 관련 레포트도 좀 제가 요약을 해봤는데, 제가 계속 십이월 중순부터 미디어 관련주들을 얘기를 하는데, 넷플릭스에서 지난주에 미국 요금제를 일 달러에서 이 달러 상향을 했어요. 그래서 신규 구독자 확보를 위해서는 아시아 진출 오리지널 컨텐츠가 확보가 필요 있다. 그래서 코리아의 컨-, 컨텐츠가 중요한데, 이미 디즈니 플러스라든 애플 플러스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어, 한국 진출에 주목하고 있고요. 유튜브라든지 쿠팡 같은 구독형 플랫폼 같은 경우는 아이피 상승이 나오고 있다는 중이기 때문에 기존에 말씀드린 대로 스튜디오 드래곤이라든지 제이콘텐트리 같은 글로벌 제작 역량을 보유한 드라마 제작사가 주목할 필요 있다. 올해 주도주일 것 같아요. 계속 지금 말씀을 좀 드리는데 일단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일단 빠르게 좀 말씀을 드렸고, 오늘 뭐 우리 쉬는 동안에 미국장 같은 경우에 나쁘지 않았죠.
아, 그런 거는 있어요.
그죠? 신고가 썼고요.
있는 건데, 네.
다우, 나스닥도 올랐고 에스앤피 오백도 신고가 썼고요.
그리고 그냥 그렇게 쓸 수 있다는 걸 쓴다라는 걸 쓰다는 거예요.
우리 쉴 때 미국도 좋았기 때문에 오늘 장도 나빠 보이진 않을 것 같고요. 일단 오늘도 시장 화이팅 하시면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